최근 한 4, 5년 동안에 가장 큰 부동산 시장의 문제점이 뭐냐면요, 거래가 줄어드는데 가격이 오르는 겁니다. 이 일반적인 시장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무언가가 시장을 지금 왜곡시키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그 무언가가 뭐냐? 예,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예, 드림부동산투자연구소 대표 정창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전세시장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예, 최근에 이제 시장을 보면요, 많이 올랐죠, 여러분들. 예, 많이 올랐습니다. 예, 많이 오르면서 거기에다가 이제 또 하나 좀 우려되는 부분들이 양극화, 예, 지역별에 따른 양극화가 지금 많이 일어났죠. 그래서 뭐 서울과 서울이 아닌 지역, 그 다음에 서울 내에서도 강남과 강남이 아닌 지역, 또 이제 강북 내에서도 뭐 마포, 용산, 성동, 그리고 그런 지역이 아닌 지역, 그 다음에 이제 서울과 수도권 지역, 이렇게 양극화 현상이 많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점점 이렇게 어떻게 보면 지역 간의 이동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는 주거사다리가, 예, 많이 들어보셨죠? 주거사다리. 예, 주거사다리가 점점 끊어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최근에 이제 가장 우려되는 부분이 어떤 거냐면 바로 전세가입니다. 예, 여러분들 최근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 최근에 뭐 전세 구하셨던 분, 아니면 전세로 뭐 집을 임차를 주셨던 분들 보면 전세가 지금 많이 올랐잖아요. 그죠? 예, 근데 이 전세가라는 게 상당히 어떻게 보면 좀 안정적이어야 되는데 왜 그러냐면요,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에서는 월세에서 좀 이제 종잣돈 모아서 전세로 갔다가 전세에서 매매로 갈아타는 패턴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매매로 갈아타기 위한 하나의 발판이 전세 시장이었다는 거죠. 예, 그런데 지금 현재 지금 전세 시장이 상당히 불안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전세 시장이 불안한 이유, 예, 불안한 이유도 한번 짚어드리고요. 시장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나, 또 앞으로의 이 임대차 시장은 또 어떻게 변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이 강의를 해볼까 합니다. 예, 그래서 자, 이제 한번 볼게요. 지금 최근에 이제 뉴스들 이제 뭐 뉴스 꼭지들 한번 따봤습니다. 서울 전세값 100주 넘게 올랐다. 예, 2년 내내 올랐다. 예, 한 번도 떨어진 적이 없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분양 후 전세 입주다 받아 잔금 치르기는 불가능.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분양가 상한제 대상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실거주 의무 요건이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는 예전 같은 경우는 분양권 이제 당첨받은 분들이 이제 내가 다른 지역에 거주하면서 어느 정도 목돈이 모일 때까지 전세로 먼저 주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이렇게 좀 뭐 시기를 맞추거나 아니면 이제 목돈이 모이면 이렇게 들어오는, 이렇게 이 전세를 빼고 이제 들어오는 이제 패턴이었거든요. 자, 그런데 뭐 분양가 상한제 대상 지금 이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실거주 의무 요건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불가능하다는 거죠. 예, 그 다음에 뭐 재건축 집주인들, 예, Come back my home. 예, 이게 뭐냐면은 지금 아직 지금 국회 통과는 안 됐지만 여러분들 지금 재건축 아파트 2년 실거주 요건, 예, 지금 이제 국회 계류 중에 있잖아요. 그렇죠? 예, 요런 내용들. 자, 그 다음에 보유세 높이니까, 예, 그러면 이제 임대인들도 이제 세금에 대한 부담이 늘어났잖아요. 예, 그러면은 뭐 세금은 누군가는 또 부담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럼 당연히 임차인들한테 전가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전세가가 올랐으니까 전세가 오른 만큼 전세가를 받는 게 아니라 월세로, 그러니까 반보증부 월세로 지금 전환이 돼 버리는 거죠. 그럼 세입자들 입장에서는 월세에 대한 부담이 계속 높아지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월세 전환 가속화. 자, 양도세 올리자. 예, 다주택자들 자녀의 증여 선택. 예, 여러분들 이거 제가 뭐 3월 달부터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러니까 세금으로, 그러니까 6월 1일 기준으로 해서 세금 매긴다고 해서, 예, 다주택자들 물건 안 나온다. 예, 뭐 실질적으로 다 올라버렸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또 하나 아파트 전세가 고공행진에, 예, 빌라 오피스텔도 상승 릴레이. 이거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죠. 예, 빌라 시장 자체도 심상치가 않다. 그러니까 아파트의 대체제인 빌라라든가 오피스텔 시장이 지금 심상치가 않다. 예, 지금 만약에 못 보신 분들은 저번 주에 제가 올려드렸던 그 강의, 예, 이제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아마 위쪽에 지금 그거 올라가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못 보셨던 분들은 그거 클릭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5월 평균 전세가격 역대 최고, 예, 하반기까지 상승 지속 전망. 자, 또 강남의 5,200가구 재건축 이주, 예, 서울 전세시장 들썩거린다. 예, 뭐 다 이런 내용입니다. 뭐 전세가 떨어진다는 내용은 하나도 없어요. 예, 이거 다 근데 뭐 예상했던 거 아닙니까? 예. 그 다음에 우리가 데이터를 한번 볼게요. 데이터를 보면 서울 아파트의 주간 전세 수급 지수가요. 지금 우리가 100 정도면은 상당히 좀 스테이블한 건데 지금 전세 수급 지수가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죠. 예, 지금 시간이 가면 갈수록 5월 17일, 5월 24일, 5월 31일 전세 수급 지수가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죠. 예. 그러니까 전세 시장이 상당히 지금 불안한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전세는 이 전세 시장이 이렇게 불안한데 전세 거래량은 대려 줄어들었습니다. 예, 전세 거래량은. 자, 서울시 월간 아파트 전세 거래 현황 추이. 지금 작년 10월 달부터 보면은 이런 식으로 갔다가 지금 올해 4월 달부터 지금 확 줄어들었네요. 그죠? 확 줄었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는 최근 한 4, 5년 동안에 가장 큰 부동산 시장의 문제점이 뭐냐면요. 문제점이 뭐냐면 거래가 줄어들었는데 가격이 오르는 겁니다. 예, 전세 시장도 마찬가지죠. 그죠? 예. 자, 우리가 일반적인 시장은 거래가 늘어나면서 가격이 올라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이 일반적인 시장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것, 그러니까 무언가가 시장을 지금 왜곡시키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일반적인 시장은, 그러니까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잖아요. 거래량이 터지면서 가격이 오르거나 이렇게 되는 건데, 거래량은 줄어들었는데 가격은 오른다라는 거죠. 예, 거래량은 줄어들었는데 가격은 올라요. 예. 그러니까 어떤 무언가가 지금 시장을 상당히 왜곡시키고 있는 겁니다. 예. 자, 근데 그 무언가가 뭐냐?
정책이죠, 사실은. 그죠? 예. 자, 지금 이제 정책 실패에 대한 예 중에 이제 거주 요건을 이제 많이 강화시켰죠. 자, 거주 요건. 아까 제가 한번 말씀드렸듯이 분양가 상한제 대상, 그러니까 수도권 지역의 민간택지, 이제 분양가 상한제 대상 같은 경우에는 의무거주 요건이 지금 강화되면서 아까 같이 전세로 못 주는 거예요. 예, 전세로 못 주고 그냥 바로 들어와야 되니까는 그러니까 신규 아파트도 전세 물량이 점점 줄어드는 거죠. 예, 그러니까 최근에 지금 아파트 입주하는 물량들 보면 전세 물량이 별로 안 나오는 겁니다. 예, 뭐 간혹 이제 조합원 물량들이, 조합원인들이 가져가고, 조합원들 물량들이 나오고 있지, 일반 분양 받는 물량들은 거의 안 나오는 거죠, 앞으로는. 그죠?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조정지역, 양도소득세 이제 강화시켰죠. 예, 처음에 2017년 8.2 대책에 2년 거주 요건, 예, 실거주 요건 강화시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장기보유 특별공제, 1세대 1주택, 1세대 1주택에서 특히나 요즘같이 주택가격이 지금 많이 오른 상황에서는, 자, 9억 이상의 우리가 1세대 1주택 비과세 요건은 9억 이하의 주택이잖아요. 그럼 9억 이상 되는 거는 뭐예요? 세금을 절세하기 위해서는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 장기보유 특별공제에 지금 거주 요건을 또 삽입을 시켰죠. 예, 거주 요건은. 그죠? 예, 그러니까 2년 이상 거주해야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더 올라가는 거고요. 최대 거주를 10년 이상 하면, 10년 동안 하면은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최대한 받을 수 있죠. 자, 그러면은 내 특히나 고가주택이나 좀 주택가격이 높은 아파트를, 높은 주택이라든가 아파트를 두고 계시는 분들은 거주를 하려는 경향이 상당히 높겠죠. 그죠? 내가 세금을 절세를 할 수가 있으니까. 그죠? 예, 그래서 이 장기보유 특별공제, 예, 혜택에 대한 축소. 예. 자, 그 다음에 아까 아직 지금 이제 국회에 계류 중이지만 재건축 아파트 2년 실거주 요건 도입. 자, 재건축 아파트. 자, 보통은 우리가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좀 살기가 조금 이제 노후됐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전세 끼고 매입을 하잖아요. 우리가 사실은 우리가 재개발 지역에 지금 투자하시는 분들도 보통 재개발 지역에 내가 거주하기가 상당히 불편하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전세를 끼고 매입을 한다고요. 자, 그런데 재건축 아파트에 비해서 이제 재개발은 그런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이제 문의하시는 뭐 상담하다 보면 2년 상담하다 보면 이거 헷갈려 하시는 분 많은데 2년 실거주 요건은 지금 국회에 계류 중인 거는 재건축만이에요. 예. 자, 근데 재건축 아파트 같은 경우가 2년 실거주 요건이 도입됐고, 그 다음에 특히나 이런 재건축 아파트나 재개발 지역이 어떻게 보면 임대가가 낮기 때문에 서민주택을 많이 공급했던 거죠, 시장에. 그런데 이제 집주인들이 임차인 보고 나가라 이거죠. 야, 나 2년 앞으로 나 실거주 해야 된다. 나 2년 실거주 해야 돼. 2년. 그죠? 예, 거기다가 만약에 지금 최근에 얘기 나온 게 지금 조합원 지위양도 금지 같은 경우도 지금 안전진단 쪽으로 땡겨버리면은 이제 더 이제 시장이 좀 어려워지는 거죠. 그죠? 예, 전세가 점점 줄어들겠죠. 이런 서민주택들이. 예, 그러니까 이런 거주 요건을 이제 약간 이제 어떻게 보면 투기 수요를 억제하려고 거주 요건을 강화시켰는데 그게 반대로 지금 서민들한테 어마어마한 지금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타격이 됐다라는 거죠. 예, 전세가가 많이 오르면서. 전세가가 많이 오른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서민들 입장에서는 전세자금 대출도 더 많이 받아야 되니까 이자로 더 많은 돈을 지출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 당연히 가처분 소득이 줄어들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예. 자, 정책적인 실패에서 우리가 찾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세금 강화. 자, 양도소득세, 예, 강화시켰고, 보유세 강화시키니까 이 세금이 제가 항상 말씀드리면 어떻게 돼요? 예, 세금이라는 거는 세금, 어떤 물건에 대한 세금을 강화시킨다라는 거는 이 세금은 최종 소비자한테 세금이 전가되는 겁니다. 항상. 그죠? 예, 세금이 전가되기 때문에 당연히 최종 소비자가 누구예요? 지금 내 주택을 사용하고 있는 임차인, 그죠? 사용 수익하고 있는 임차인, 아니면 내 주택을 최종 매수하는 매수인이 다 부담을 하는 거죠. 세금 전가가 되는 거죠. 그죠? 나는 보유세 올린 만큼 난 더 올릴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양도소득세 강화되면 된 만큼 난 더 올릴 거죠. 그죠? 자, 그러니까는 세금 전가가 돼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전세 공급은 감소가 돼버리는 거죠. 왜? 보유세 내야 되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세에서 월세로 전환시키는 거 아닙니까? 예, 전세 공급은 감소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가장 큰 문제예요. 요즘 이제 매입주택 임대사업자라든가 건설 임대사업자에 대한 혜택을 지금 더 축소를 시킨다고 하는데, 자, 과연, 자, 우리가 지금 민간에서 주택을 공급하는, 그러니까 민간 임대시장에서 주택을 공급하는 비율이 상당히 높잖아요. 자, 그러면은 만약에 매입이나 건설 임대사업자에 대한 혜택을 만약에 축소를 시키게 되면 앞으로 임대사업자가 될 분들이 적어질 거 아닙니까? 임대사업자가 될 분들이 적어지면 시행사에서 공급을 하겠습니까? 수요가 적어지는데? 그죠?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 대한 혜택을 줄이게 되면 당연히 공급을 덜 할 거 아닙니까? 공급을 덜 하게 되면 당연히 공급이 안 되면 가격이 오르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정책이라는 게 장기적인 안목에서 정책을 써야 되는데 당장 집값 잡는다고. 그리고 이 사람들이 뭐 사실은 거의 매입주택 임대사업자 같은 경우 거의 뭐 90%가 뭐 다세대 쪽인데, 예, 다세대나 오피스텔 이런 서민주택 쪽인데, 그죠? 어차피 아파트 임대사업자에 대한 것들은 등록은 지금 작년 7월 달에 폐지를 했잖아요. 그죠? 그런데 엉뚱한 데로 지금 이제 엉뚱한 지역으로 지금 이렇게 잡으면서 지금 매입 및 건설 임대사업자의 혜택을 지속적으로 축소시켰다라는 건 앞으로 시장에서 공급이 점점 줄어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점점 힘들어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임대차 3법, 이거 누구든지 얘기했었잖아요. 작년 7월부터 임대차 3법 통과되면 전세가 폭등이다. 실질적으로 지금 전세가 어마어마하게 올랐잖아요. 임대차 3법 이후에. 최근에 거기에다가 전월세 신고제. 예, 물론 이제 정부에서는 이거를 세금에 대한 과세 자료를 안 쓰겠다라고는 하지만 자료가 데이터가 다 앞으로는 남아있는데 그거를 과연 안 쓰겠냐 이거죠. 그러니까 이런 걸 이제 세금에 대한 과세로 안 쓰겠다라고 하지만 과연 데이터가 있는데 이거를 이용을 안 할까요? 그죠? 예. 예, 그러면은 소득이 있는 곳에 또 세금을 내는 거고요. 원래 이건 당연한 거잖아요. 그죠? 그럼 세금에 대한 부담이 더 커지면 당연히 점점 임대시장은 어려워지는 거죠. 불안해지고요. 네. 자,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자, 재개발 같은 경우는 최근에 지금 규제 완화 해주고 있죠. 지금 정부에서도 공공재개발한다. 그 다음에 공공주도한다. 또 서울시에서도 민간재개발 활성화시키겠다. 그래서 5년 동안 13만 가구 재개발을 통해서 공급해주겠다. 민간재개발로. 그죠? 자, 그러면 재개발 구역 지정이 앞으로 상당히 확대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재개발 구역 지정이 확대되면 재개발로 인한 멸실주택이 많이 증가를 하잖아요. 그죠? 자, 그럼 멸실주택이 증가를 하면 주택 수가 점점 멸실이 돼버리니까. 자, 근데 재개발 지역은 뭐예요? 아까 재건축 아파트처럼 서민주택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서민들이 비교적 저렴한 주거비용에 살 수 있는 데가 재개발 지역에 있는 물건들 아닙니까? 그죠? 예, 그런 지역들이 집중적으로 멸실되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특히나 이 재개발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재개발하고 재건축은 틀려요. 자, 재건축을 하면 세대수가 늘어납니다. 그죠? 자, 재개발도 세대수는 늘어나요. 세대수가 늘어나니까 이 재건축을 하면 세대수도 늘어나고 거기에 거주 인구도 늘어나요. 그래서 주택의 총량이 늘어나는 겁니다. 주택의 총량이. 예, 주택에 대한 총량이 늘어나는데 재개발은요, 총량이 안 늘어나요. 되려 줄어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재개발 지역에 여러분들 다가구 주택 많잖아요. 다가구 주택 10가구 살고 있죠. 자, 근데 아파트 몇 채로 변해요? 한 채로 변해요. 아파트 한 채 받는 겁니다. 즉 뭐냐면 세대수는 늘어날지언정 가구 수는 줄어드는 거예요. 가구 수는. 자, 그럼 재개발을 하면 주택의 총량이 재건축하고 틀리게 늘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되려 줄어든 경우도 있다라는 거죠. 총량을 보면. 그러니까 우리가 뉴타운이나 재개발 지역에 보면 기존에 재개발하기 이전에 거주 인구보다 재개발한 이후에 거주 인구가 줄어드는 지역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러면은 재개발 같은 경우는 뭐예요? 새 아파트로 변해서 좋기는 한데 주거환경이 좋아지기는 하는데 서울 도심의 주택의 양이 줄어드는 단점이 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서민주택이 집중적으로 멸실돼 버리죠. 자, 거기다가 서민주택이 집중적으로 멸실되니까 이주 수요 어마어마하게 발생할 거고요. 지금 반포 일대에, 그죠? 지금 전세가 지금 계속 오르고 있잖아요. 자, 그런데 이제 서울에 앞으로 각 지역의 재개발이 시작이 되면 전체적으로 이주 수요가 폭발을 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대체주택 수요가 증가를 하는 거고요. 대체주택. 그러니까 재개발이나 재건축으로 인해서 멸실되면 우리가 대체주택을 매입할 수가 있거든요. 소유자들은. 자, 그럼 소유자들은 대체주택에 대한 또 비과세 혜택이 있습니다. 예, 대체주택에 대한 비과세 혜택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같이 세금에 대한 규제가 계속 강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좀 아시는 분들은 이런 대체주택에 대한 비과세 혜택을 받으려고 주변에 또 주택을 매입한다라는 거죠. 자, 그럼 대체주택 비과세 혜택 받고 나중에 준공 나서 들어가면 또 그 주택, 또 재개발 재건축으로 인한 멸실돼서 아파트로 변한 그 주택도 1주택이 되면서 또 비과세 혜택 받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재개발이나 그러니까 재개발 재건축의 이주 수요, 대체 혜택 수요가 증가를 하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전세 공급은 감소를 해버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듯이 재건축하고 재개발하고 틀려요. 재건축은 어찌됐든 저층 재건축이든 중층 재건축이든 어차피 주택에 대한 총량은 늘어납니다. 자, 그런데 재개발은 주택에 대한 총량이 줄어드는 경우도 상당히 많다는 거죠. 자, 그래서 보면은, 자, 정책, 최근에 보면 여러분들 최근에 전세가에도 앞으로 사실은 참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거지만 권리금 붙겠어요. 자, 임대사업자 물건들, 아니면 갱신청구권 쓸 수 있는 물건들, 이런 물건들 전세가가 낮죠. 그죠? 전세가 많이 올라버렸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같은 단지 내에 임대사업자 물건 찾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왜? 임대사업자 물건들은 지속적으로 몇 년 전부터 5% 상한선에 걸려서 전세가를 많이 못 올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단지 내에도 10억짜리 전세가 원래 시세인데 5억짜리 전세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5억짜리 전세 들어가려고, 그러면 이 전세는 사실은 5억이면 반값 아닙니까? 그죠? 예, 그러니까 시장이 왜곡된 거 아니에요? 같은 단지 내에 이중 가격이 형성이 돼 있다라는 거죠. 싼 거, 비싼 거. 운이 좋으면 내가 싼 아파트 들어갈 수 있는 거고요. 그죠? 그럼 이런 데 들어갈 수 있는 경쟁률이 높아지니까 전세금에도 지금 이런 것들은 지금 임대사업자 물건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프리미엄이 또 붙을 수가 있다는 거죠. 시장이 지금 엄청나게 왜곡되어 있는 겁니다. 시장이. 여러분들이 지금 뼈저리게 느끼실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작년에 7월 달에 이제 갱신이 된 것들이 내년도에 나오겠죠? 임대차 물건들이. 자, 그러면 갱신은 2+2잖아요. 그죠? 그러면 내년부터 이제 갱신 청구권 못 쓰는 것들은 전세가 그만큼 4년 동안 올랐던 거 다 올려버리겠죠. 아니, 2년 동안 올랐던 거 다 올려버리겠죠. 또 전세 가격이 내년 7월 달에 더 불안해지는 거죠. 그죠? 올해 하반기가 문제가 아니라 내년 7월 달 이후에 전세가, 갱신 청구권 이제 못 쓰는 것들은, 못 쓰는 물건들 전세가 대폭 올릴 거 아닙니까? 아니면 다 월세로 전환시켜 버리거나. 그죠? 그러니까 전세 공급은 계속 이제 감소하는 거죠. 그래서 전세로에서 월세로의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고, 자, 이렇게 전세에서 월세로의 전환이 가속화된다. 전세 물량이 점점 줄어드는 거고요. 전세 물량이 줄어든다. 전세에서 매매로 갈아타는 하나의 발판들이 점점 꺼지는 거죠. 발판이 점점 꺼지는 겁니다. 발판이. 예, 상당히 지금 불안한 시장입니다, 여러분들. 예, 거기서 전세 이제 점점 종말은 가속화되겠죠. 예. 다 이게 정책적인 요인이라던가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물론 이제 저금리 같은 경우도 있어요. 예, 저금리, 워낙 저금리다 보니까는 임대인 입장에서는 전세금 올려봤자 실익이 없는 거죠. 은행에 넣어봤자. 예, 그러니까 월세로 전환시키고, 또 임차인 입장에서는 뭐예요? 임차인 입장에서는 전세자금 대출금리가 낮으니까, 예, 낮으니까는 전세자금 대출을 월세보다는 전세자금 대출을 더 받으려고 할 거 아닙니까? 예, 전세로 갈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전세 수요는 또 늘어나고요. 공급은 줄어들고. 물론 이런 어떻게 보면은 시대적인 저금리 영향 때문에도 지금 전세가가 오르고는 있지만 여러 가지 요인들이 정책에서 비롯됐다라는 거죠.
예, 상당히 지금 불안한 시장입니다, 여러분들. 예. 그래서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이 전세 시장 좀 말씀드렸습니다. 항상 이렇게 보면 부동산 시장이 좋은 소식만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 사실은 전세 시장도 지금 상당히 좀 불안합니다. 예, 불안하니까요. 여러분들, 예, 어찌됐든 알아야 내가 대응을 하는 거죠. 알아야. 예, 알아야 대응을 하는 거고, 알아야 내가 어떻게 보면 또 전략을 또 다시 또 짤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전세 종말, 전세 소멸에 대한 이제 강의해 드렸으니까요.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뭐 부동산 고민이라던가 아니면 투자 뭐 문제 있으시면 항상 저희 드림부동산 투자연구소와 함께 해주시면, 예, 아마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예. 여러분 오늘 하루도, 예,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